안녕하십니까 벤치인 여러분. 근간에 비가 많이 오고 장마철이라서 말타기가 습도도 높고 굉장히 나빴습니다. 오늘 이 트레일러 앞에 섰는 이유는 벤치님들도 트레일러를 어차피 말을 타시다 보면은 아주 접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트레일러를 접할 때 그 내용을 잘 이해를 못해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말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러하지 못해서 몇 번 실수를 한 적이 있습니다. 말이 트레일러 타는 게 <clears throat> 즐거움이 오도록 그렇게 해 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 트레일러에 말 싣기 전에 이 트레일러를 원형을 이렇게 돌면서 말한테 구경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트레일러 안에 타도, 말이 자기가 트레일러 안에 타도 아, 나한테 아무런 해가 없구나, 요런 거를 인지가 되면은 잘 탑니다. 근데 말은 항상 모든 사물에 대해서 무서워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트레일러를 탁 갖다 대면은 뭐 시커먼 게 앞에 툭 있고 뭐 가다 놨는 것 같고 굉장히 무서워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트레일러 외부에 말을 마주가 끄시고 트레일러 외부를 몇 바퀴 몇 바퀴 돌고, 또 마주는 건너갈 때 이 밖으로 이렇게 땅으로 가지 말고 마주는 항상 이 트레일러 우에를 밟으면서 이렇게 돌면은 말이 조금 더 친화가 돼 갑니다. 저는 전에 말들은 이래 뭐 모이도 좀 주고, 모이가 이제 사료도 좀 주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유도해서 넣었습니다만은, 이번에 풍사는 <clears throat> 전번에 말들보다 오히려 좀 더 똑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을 가지고 몇 바퀴 이렇게 돌면서 내 생각에는 내가 이 트레일러가 이 땅보다 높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서면은 말 눈보다 내가 더 위에 있는데 머리가, 그러면은 여 위에 이렇게 올라가면은 말보다 키가 굉장히 내가 큽니다. 크고 내가 저 앞에 뚝 갈아 가지고 이렇게 서가 있으면은 뭔가 모르게 좀 중압감이 생기고 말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럴 경우에 저는 이번에는 이렇게 와서 줄을 조금 길게 해서 여기 이렇게 앉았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평소에 부르듯이 종, 메리, 뭐 풍사, 이리 와, 들어와, 쪽쪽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내가 뒤로 한 발짝, 또 이렇게 하면서 내가 뒤로 한 발짝, 이런 식으로 유도해서 말차에 넣었습니다. 넣으면은 보편적인 말들이 후닥후닥 하는 수도 있는데, 그때 발을 본의 아니게 말이 밟을 수도 있으니까, 사람의 발을 밟을 수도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신경 쓰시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말차에 탔을 때는 조금 칭찬해주고, 전에 풍삼이 같은 경우는 앞으로 안 내리려 합니다. 무서워서. 그러면 뒤로 내리도록 유도도 해주고, 또 웬간하면 사람이 이 앞으로 가서 이렇게 앞으로 사람이 먼저 내리고 일로 내려서 내려가지고 그 내리는 방향을 유도를 해주면은 말이 인지하기가 빠릅니다. 오늘 수리수리 마수리 비야 오지 마라 이래가지고 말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